안녕하세요. 한국꽃문화진흥협회 윤진회 소속 임예진입니다. 제가 이번에 만들어볼 작품은 하트 모양 플라워 박스입니다. 하트 모양이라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하기 좋고 부모님께도 선물하기 좋은 작품입니다. 하트 모양에 맞게 꽃 색깔도 사랑스러운 색깔로 준비해봤습니다. 꽃 높이가, 상자 높이가 작기 때문에 꽃도 낮게 들어갈 건데요. 유칼립투스로 낮게 베이스를 깔아줍니다. 그리고 최대한 하트 모양에서 벗어나지 않게 꽂아줍니다. 그리고 노란 색깔 은엽 아카시아를 써서 사랑스러운 느낌을 더 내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꽃들도 다 짧게 꽂아줍니다. 꽃을 짧게 꽂아도 이렇게 다 같은 높이로 짧게 꽂히는 것보다 높낮이를 좀 줘서 공간감이 있어 보여야 더 풍성해 보이고 봤을 때 편안한 마음이 듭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늘하늘한 소재들은 위로 띄워주어서 가벼운 느낌을 내줍니다. 이렇게 꽃은 다 꽂았고요. 이 박스 뚜껑을 덮어서 리본을 묶고 이렇게 작품이 완성됐습니다. 되게 사랑스러운 느낌이어서 프로포즈용으로도 좋고 카네이션도 꽂혀 있어서 부모님께 선물해주기 좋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